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죄인을 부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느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사람들은 늘 어떤 기준으로 사람들을 평가합니다. 그가 가진 직업이나 학력 아니면 그의 외모나 사회적인 지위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서열을 매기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어떤 이들은 혐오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인기를 누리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레위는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요. 당시 사회에서는 가장 경멸받는 그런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세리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민족을 배신하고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자기 민족을 착취하며 세금을 걷어들이고 이로써 자기들의 부를 쌓아갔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혐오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는 세리를 죄인 중에 죄인으로 낙인 찍었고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던 회당의 출입조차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세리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리를 부르셨을 때 굉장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이건 예수님이 받았던 당시의 대중적인 지지율을 한 번에 깎아먹는 그런 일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탁에 앉아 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었죠. 속이 부글부글 했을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런 주님의 말씀에 찬물을 끼얹듯 순간 잠잠해졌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누구를 부르실까요? 그렇습니다. 잘난 사람들, 의인이라 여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 스스로가 죄인임을 자각하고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들, 예수님은 지금도 그런 죄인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사람들은 결코 이 부르심에 반응할 수 없어요. 13절, 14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바닷가를 지나가실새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복잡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리고 레위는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중간에 그 어떤 설명도 없습니다. 나를 따르라. 그냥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이 사건에서 주목할 것은 레위가 자격이 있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는 사회적으로 가장 불결하고 죄인 취급을 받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사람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레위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항상 자기 자신을 가리켜 걸어다니는 죄인이라 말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의롭다고 하신 복음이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은 것이잖아요. 죄인이라는 자각이 복음을 갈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레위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즉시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갔습니다. 이는 자신의 죄를 자각한 사람만이 가능한 일이에요. 자신을 의롭다 여기는 사람은 이것을 흉내도 내지 못합니다. 자기가 끔찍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사람, 나를 따르라 하는 그 예수님 앞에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부르심은 결코 우리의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나선 레위는 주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주님과 함께 식탁에서 먹고 마시며 교제를 나누었던 것이죠. 이 모습을 본 서기관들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스스로 의인이라고 여겼던 서기관들은 이 장면을 인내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부정하고 수치스럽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는 병든 자에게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위한 교회의 소명입니다. 교회는 절대 의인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은혜로 용서받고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예요. 교회는 결코 스스로 의롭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직 은혜를 입은 죄인들로서 은혜의 복음 앞에서 은혜의 복음을 누리고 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17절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비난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지 않느냐? 병든 자는 의사를 필요로 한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주님은 죄인들의 영혼을 위한 의사이십니다. 의사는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 존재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5장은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회개는 은혜의 선물이며 참된 신자는 죄를 슬퍼하고 버리며 하나님께로 돌이킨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은혜의 선물인 것이고, 즉 우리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참된 신자는 죄를 슬퍼하고 그 죄를 버리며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이킨다는 것. 이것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5장에서 다루고 있는 회개의 핵심입니다. 회개는 인간의 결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은사입니다. 주님은 그 은혜로 죄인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것이죠. 우리는 종종 사람들을 분류하고 선을 긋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회적 기준으로 멸시받던 레위를 부르시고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시선이 아니라 복음의 은혜로 세워져야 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더 좋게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누군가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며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그게 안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는 순간, 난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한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 없는 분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죠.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부르심을 입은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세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 은혜의 복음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의인을 부르러 오시지 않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의인이 아니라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회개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결코 의인이 될 수 없으며 그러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사실, 날마다 가난하고 낮아진 심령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